한 여자만 바라보는 지독한 순애보. 가면 속 미스테리한 남자 팬텀 Enoch.
멋있다, 멋있다.
빨리 빨리 나온다, 빨리.
뭐야? 나와 왜?
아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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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문 잠갔나?
뭔데 뭔데? 자, 레디 액션. 오늘 주제가 톱텐 아니 어.
로미오 씨.
로미오 로미오 중에 이거 아니가 아 이거 아니에요?
네.
오, 줄리엣.
네, 자 멜로팀 판타지.
로미오 테토남. 어, 로미오는
만들어내느냐고 힘들겠다, 야.
하지만 당신이 이기고 돌아온다면 오늘 톱텐쇼 최고 미남, 최고 테토남은
줄리엣? 줄리엣?
네, 로미오.
아, 제발. 아이, 진짜. 씨. 아, 제, 제발 그만, 그만 좀 하라 그래.
로미오가 되게 구수하다. 아유, 줄리엣 운다 울어.
아, 뭐 하는 거야?
좋다, 좋다.
감성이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거야?
아니 저는 아니 노래들은 너무 잘하시는데 네. 이 컨셉 미치겠어요.
아, 너무나 엘레강스하고 아름다운 밤이에요.
이게 보셨나요 무대?
어.
優しくて微笑みが素敵な方なんです。
죄송합니다.
제 파트너가 되어주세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니 아니.
룸바 룸바.
이게 남자는 몽룡 도련님 뿐이온데 이 미녀 미녀가 계시거든요.
이게 다 나와 보니까 우리 팀 한 명 더 영입해야 될 것 같은데.
네.
아 역시.
아, 낚여.
내가 빗속을 걷고 싶다면 당신은 소나기 되었고
당신이 눈길을 걷고 싶다면 나는 눈보라 되었네.
해변을 걷고 싶다면 당신은 수평선 되었고
당신이 별들을 보고 싶다면 나는 밤하늘 되었네.
지금 우리
지금 우리
가진 것도 없는 연
가진 것도 없는 연이
지금 우리
지금 우리
아무것도 없는 연인
아무것도 없는 연인 그러나 한 가지 우리에겐 사랑이 있어. 소나기 같은 사랑, 눈보라 같은 사랑.
내가 해변을 걷고 싶다면 당신은 수평선 되었고
당신이 별들을 보고 싶다면 나는 밤하늘 되었네.
지금 우리
지금 우리
가진 것도 없는 연
가진 것도 없는 연인 지금 우리
아무것도 없는 연인
아무것도 없는 연인 그러나 한 가지 우리에겐 사랑이 있어. 수평선 같은 사랑, 밤하늘 같은 사랑. 그러나 한 가지 우리에겐 사랑이 있어. 소나기 같은 사랑, 눈보라 같은
사랑. 사랑.
사랑.
우리 사랑. 사랑.
저는
아니, 우리 팀이잖아. 우리 팀 반장이 다른 사람한테 뺏기면 어떡해.
결과가 정해졌다고 합니다.
너무 셌어가지고. 가자! 와, 아키 에녹 축하드립니다.
인정. 인정, 인정.
아키 에녹 씨의 우리 사랑이 주간 베스트송 후보에 오릅니다. 축하합니다.
비주얼은 잘 어울린다. 아직 사랑꾼이라면 에녹이 아니겠어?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날 지켜줘!
어, 보디가드, 보디가드, 보디가드.
어디, 어디, 여기 어디예요?
아니, 사실
조선시대 보디가드신 건가요?
홀로 그녀를 지키는 호위무사로 외로움을 지키는 호위무사로 외로움을 담아.
사랑해 죽고 사랑해 사는 남자 오페라의 유령 에릭입니다.
마치 진짜 그 오페라의 유령 말이 나와서 그런데 한번 또 어.
아, 주세요. 네.
뭐야, 진다는 거야?
아, 멋있어.
다시 노래 불러 나와 함께 거대한 내 힘이 널 감싸네. The Phantom of the Opera 이제 네 맘속에.
와, 다르다. 야, 역시 우리 에릭 형님.
멋있다.
어머, 돌아버리겠다 진짜.
세기의 사랑꾼 에릭, 제 모든 사랑의 감정을 담아 패티김 선생님의 사랑의 맹세.
이제 한일 톱텐쇼 첫 출연이죠.
오늘은 좀 특별하게.
네. 어, 어, 예, 어.
어, 고마워.
도마에서 가져.
미안하죠.
푸른 밤 하늘에 달빛이 사라져도 사랑은 영원한 것. 티 찬란한 태양이 그 빛을 잃어도 사랑은 영원한 것. 그대의 품 안에 안겨 속삭이던 사랑의 굳은 맹세. 티 강물이 흐르고 세월이 흘러도 사랑은 영원한 것.
오, 그대의 품 안에 안겨 속삭이던 사랑의 굳은 맹세. You are my reason to live. All I own I would give just to have you adore me. Till the river flow upstream, till lovers cease to dream, till that I'm you'll be mine. Till 달빛이 사라져도, till 사랑은 영원하리. 영원하리.
영원해야 돼, 영원.
줄리엣, 가는 새를 구름 타고 같이 가볼란가?
세 분의 이 무대들은 전부 또 우리 강문기 형님 같은 경우는
네. 아니, 너무 너무
야.
세 분 축하드립니다. 에녹 씨의 사랑의 맹세.
무자비한 주인공? 윤서야, 왜?
우리 로미오 뭐 하는 거야? 섹시해. 멋있어.
오래
최고 최고 최고. 너무 잘했어, 너무.
아니 근데 그 생각보다 안 바뀌었어요.
어, 캐릭터 바뀌었는데?
아니, 목소리가 굉장히 성숙 성숙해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그 가사 내용이 그 쫙쫙 와닿더라고요.
로미오까지 껴서.
갈매기잖아요. 근데 또 제가 날개가 있어가지고.
아, 갈매기셨어요?
네, 또 갈매기도 되고 날개도 되고 천사도 되고.
누가 봐도 비둘기인데.
줄리엣 거야. 이기고 와.
어, 로미오. Thank you.
아, 아, 미치겠다. 아니, 조선무사처럼 생겨가지고.
예, 해리포터님이 가가 있어. 가가 있어.
제 거예요, 로미오.
제 거예요, 로미오.
태진 아니고 주연 발태진.
너무나도 제가 상상했던 것처럼 절실히 깨달았습니다. 어, 줄리오. 아, 짜, 저, 줄리엣.
줄리오.
왜 이렇게 욕심부려?
와 싸우고 있는 여기 한 분 계시거든요.
아, 맞아요.
예, 우리 에녹 팬텀.
예. 우리 서진이 같은 경우에는 아니 뭘 이렇게 들고 있으면 노래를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오.
북채 같은 북채가 분명히 아닌데도 저걸 휘두르면서 하니까
음, 네.
어.
리듬이나 박자나 노래가 훨씬 더 자연스럽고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역시 단장다운 그런 느낌이었고요.
어.
우리 단장은 말해 뭐예요. 천사 같았습니다. 진짜 노래 부르는데 그냥 한 마리의 천, 아, 한 마리의 천사가 맞나?
천사 같아요. 한 마리. 한 마리. 천사한테 한 마리.
저도 너무 더워요 지금.
그죠, 그죠, 그죠. 예.
너무 예쁘다 근데. 셋 다 너무 예뻐. 너무 잘한다. 춤을 춰봐요. 아, 춘향이 같다. 춘향이다. 와. 어우야.
아, 키.
가요. 자, 과연? 아기 에녹 우리 사랑. 에녹 사랑의 맹세. 대표 현역 가수들의 명곡 축제, 그 화려한 음악을 엽니다. 한일 톱텐 가나쇼!
아니 이 노래를?
어, 기대돼.
와, 댄스쟁이야.
오구 오구 비 맞았어? 오구 왔어?
얄미운 거 내가 잘할 수 있거든요.
미운 사내 얄미운 사내.
오늘은 딱 한마디만 할게요. 나랑 별 보러 가지 않을래?
레전드 중에 레전드죠. 주현미 선생님 모시겠습니다.
그림은 아직 안 오네. 잊지 못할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 빗속의 여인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어? 듀엣을 부탁드려도 될까요?
원하잖아 원하잖아 말 좀 해라.